네, 이번 순서는 경제 용어나 경제 상식을 보다 알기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는 시간이죠.
네, 경제 아는 만큼 보인다 시간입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세계 시장을 무대로 각국은 서로 간의 상품 거래는 물론 문화와 교육 등 보다 폭넓은 분야에서 활발한 교류를 이어가고 있다. 그런데 국가 간의 교류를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화폐가 필요하다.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될 수 있는 화폐로 교류가 이루어져야 그 가치를 바로 매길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화폐를 바로 기축통화라고 한다.
기축통화란 국제 상거래나 금융거래에서 주로 통용되는 통화를 말합니다. 기축통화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통화 질서와 관련해서 기축통화 역할은 크게 두 가지 시기로 구분하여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전적인 기축통화로서 금본위제도 하에서 사용되던 금을 말하고요. 두 번째는 관리통화제도 이행 후 기축통화로서 세계 경제를 선도하는 국가의 통화가 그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금본위 제도가 붕괴되고 2차 대전 이후 미국이 초강대국으로 부상하면서 미 달러화가 현재까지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축통화는 쉽게 말해 외국과 거래를 할 때 통상적으로 많이 이용되는 화폐를 말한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달러가 세계 외환 보유액의 약 62%를 차지했는데 이것은 달러가 국제거래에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한다. 기축통화는 그만큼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화폐여야 한다. 하지만 달러와 같이 하나의 유일한 통화만을 기축통화라고 하지는 않는다.
일반적으로 한 국가의 통화가 기축통화가 되기 위해서는 대체로 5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실물 경제 규모가 충분히 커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유로 지역, 중국, 일본처럼 그 GDP나 국제 교역 규모가 상위권에 있는 것입니다. 둘째, 발전된 금융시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네트워크 외부성으로서 모든 국제 거래에서 폭넓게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넷째는 통화가치 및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입니다. 다섯째는 군사력입니다. 앞의 조건들은 경제적인 측면을 고려했고요. 실제 현실적인 면에서 군사력도 빼놓을 수 없는 조건입니다.
그런데 최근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미국 경제가 주춤하면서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위상마저 흔들리기 시작했다. 미국은 지난 2000년 세계 GDP의 23.5%를 차지했었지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지난 2008년에는 20.6%로 그 비중이 크게 줄었다. 반면 브릭스를 중심으로 한 신흥국들의 경제 성장률은 더욱 높아져 미 달러와의 위상을 흔들며 새로운 기축통화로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
특히 중국은 세계 3위에 해당하는 GDP 규모는 물론 미국 국채 보유액 세계 1위를 선점하는 등 빠른 성장세를 과시하고 있다. 무엇보다 위안화로 무역 결제를 하는 일이 잦아지고 있어 기축통화인 달러화의 약세를 부추기고 있는 실정이다. 최근 이 같은 세계 경제 흐름의 변화로 인해 중국의 위안화와 유로화가 달러의 기축통화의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되고 있다.
1980년대 이후 쌍둥이 적자의 확대로 달러 가치 안정성에 대한 의구심이 불거지면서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위상에 대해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1980년대는 일본 경제의 급성장에 따른 엔화가, 2000년대에는 유럽 통합에 따른 유로화가 국제 결제 통화 기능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축통화 역할을 부분적으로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는 위안화의 국제화에 나서는 등 위안화의 기축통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계 제2의 경제대국으로 부상하면서 중국의 역할이 확대해야 된다는 주장이 많이 증대하고 있습니다.
과거 달러화가 기축통화로 인정받기 전에는 영국의 스털링 파운드화가 기축통화 역할을 했었다. 1700년대 들어서 영국은 초강대국으로서의 영향력을 확대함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스털링화가 세계의 기축통화가 되었다. 하지만 영국 경제의 쇠퇴와 더불어 파운드화에 대한 신뢰 저하, 그리고 미국의 빠른 경제 성장에 밀려 달러화의 기축통화의 자리를 넘겨준 과거를 가지고 있다.
최근 미국에서 비롯된 금융위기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위상에 대한 도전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 위안화의 국제화 및 기축통화 가능성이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안화가 달러를 위협할 것이라는 시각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위안화는 제도적 요인, 구조적 요인, 그리고 대내외적 제한 요인 등으로 해서 기축통화뿐만 아니라 국제통화로서 준비도 갖춰 있지 않다고 지적합니다. 유로화는 유로 지역의 구조적인 취약성, 금융불안 요인 잠재 등으로 세계 기축통화로서 달러를 대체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상당 기간 기축통화로서 미 달러화의 지위가 지속되는 가운데 EU는 유로화의, 중국은 위안화의 국제화를 추진할 전망입니다.
국가 간 금융거래의 기본이 되는 화폐 기축통화. 국제거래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그 변화에 대한 관심 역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세계 경제가 급변하고 있는 지금 기축통화의 새로운 변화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는 옛말이 있죠.
네.
이 한가위 때 풍성함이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일 텐데요. 하지만 올해는 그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높은 물가 때문에 텅 빈 장바구니를 보며 한숨 쉰 분들 많이 계셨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한가위 비록 제사상은 풍성하게 올리지 못하더라도 마음만큼은 풍성한 명절로 기억되셨으면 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